로잔대회 초청 이백이십이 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. 우즈베키스탄은 대통령 중심의 민주공화제이지만 실제적인 자유가 제한된 통제국가입니다. 강도 높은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땅의 교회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소서. 로잔 대회를 위해 기도합니다. 대회 기간 중 전기 공급이 원활하길 기도합니다. 약 육천여 명이 사용하는 송도와 영종도의 숙소와 식사를 공급하는 업체들이 진심을 다하게 하소서. 이 모든 일에 함께하는 관계자들이 최선을 다해 협력하게 하소서.